이천십팔 년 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었고 아스팔트의 지열은 발바닥을 삶는 듯 했습니다. 백화점 쇼핑을 한참 즐기며 이곳저곳 명품관을 둘러보고 다니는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습니다. 긴 머리를 찰랑거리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만한 아름다운 미모입니다. 날씬한 몸매에 명품에 잘 어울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핑핑, 금년 새내기 간호사입니다. 리핑핑은 또래 아가씨들처럼 꾸미기를 좋아하고 명품에 대한 욕구가 강했습니다. 누구와 비교된다는 의식을 하고 싶지 않았고 본인은 오로지 독보적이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한정판이 나왔다니 구매 욕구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명품관에 가서 핸드백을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핸드백은 수백만 원에 달했고 본인 월급으로는 어림도 없었습니다. 할부로 넣는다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리핑핑은 쿨하게 핸드백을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화장품 코너, 의류 코너. 그녀는 거침없이 구매했습니다. 카드값이야 나중에 갚으면 되는 거 아니냐며 투덜댔습니다. 몇 달 뒤 병원에서 환자와 면담 중이던 리핑핑은 급하게 전화기를 들고 비상구 계단으로 내려갔습니다. 전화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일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고객님의 연체가 길어져 있어 어쩔 수 없이 연락드렸습니다. 며칠까지 결제가 안 되시면 계좌가 정지되십니다. 하지만 리핑핑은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생활은 몇 달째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독촉 전화는 그녀의 정신을 흐리게 했고 전화벨 소리는 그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습니다. 카드빚을 막아야 했습니다. 이제 동료들도 더 이상 그녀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얼마 전 빌려간 돈도 갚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빚 갚는다고 가져간 돈을 가지고 또다시 명품백을 들고 다니는 모양새가 얄밉기도 했습니다. 리핑핑은 동창에게서 어렵게 돈 삼백만 원을 빌렸습니다. 입출금기에 돈을 입금하려는 순간 병원에서 직장 동료 중 누군가가 스포츠 토토 도박 사이트에서 수천만 원을 벌었다며 수군대는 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리핑핑은 입금을 취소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인터넷을 뒤져 인터넷 도박 사이트 스포츠 토토 회원에 가입을 했습니다. 스포츠의 스자도 몰랐고 도박의 도자도 몰랐던 리핑핑은 승패를 대충 찍어서 삼십여만 원어치를 구매했습니다. 어차피 삼십만 원이야 이판 사판이었습니다. 그깟 삼십만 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을 일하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승패를 예측했던 그녀의 승부는 적중했습니다. 당첨금으로 몇 배 되는 돈을 받게 되었고,
이렇게 소질 있는 걸 왜 이제 알았지?
리핑핑은 딴 돈도 있고 하니 이제 판돈을 좀 올려야겠습니다. 그때 삼십만 원이 아니라 삼백만 원을 넣어뒀더라면 대충 빚을 갚고도 남을 텐데라며 분을 삭히지 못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도박 사이트에 승패를 검색한 순간 승패를 맞추지 못하면 투자한 돈은 십 원도 돌려받지 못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가진 돈을 모두 도박 사이트에서 탕진한 리핑핑. 돈 따는 맛을 봤으니 더 이상 침만 삼키고 있을 순 없었습니다. 또다시 돈을 빌려봐야겠습니다. 하지만 병원의 간호사들은 더 이상 안 빌려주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파다하고 고민만 하다 하루가 다 지나 퇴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가면서도 땅바닥을 보면서도 온통 도박에서 땄던 돈 생각뿐이었습니다.
아이, 진짜 돈 몇 푼만 있으면 몇 배 불리는 건 아무것도 아닌데.
때마침 고급 세단이 리핑핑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녀의 머리에 전구불이 번쩍 켜졌습니다.
아, 그래. 호구가 있었지.
다음날 리핑핑은 쉬는 시간에 외과의사 루오에게 커피 한 잔을 타서 방문했습니다. 언제 저녁 식사라도 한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다며 살짝 떠보았습니다. 루오는 그녀의 미끼를 덥석 물었습니다. 며칠간 루오에게 호감을 주었던 리핑핑은 살며시 물어봤습니다.
어, 급하게 쓸 돈이 좀 필요하긴 한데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자니 자존심도 상하고.
그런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하세요. 얼마든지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루오는 그녀에게 한화 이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그녀는 루오에게 너무 고맙다며 두 손을 꼭 잡아주었고 돈을 담으며 리핑핑은 살며시 미소를 띄었습니다.
호구 자식 순진하기는. <laughs>
며칠 뒤 돈을 손에 쥔 리핑핑은 루오에게 관심이 뜸해졌습니다. 루오도 그렇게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던 차에 리핑핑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천만 원만 더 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 빌려간 이천만 원은 인터넷 도박 사이트에서 모두 잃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루오는 얼마 전 빌려간 이천만 원도 한 푼도 갚지 못했는데 천만 원을 더 빌려준다면 본인도 무언가를 받아야겠다고 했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신 뒤 루오는 테이블에 돈 봉투를 올려놨습니다. 나하고 오늘 하룻밤 자주면 이 돈도 빌려주지. 리핑핑은 루오 터질 듯한 배와 기름지고 흘러내린 볼살, 코옆 점을 본 순간 오바이트가 나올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카드빚에 사채빚, 지인들에게 빌린 돈을 한 방에 해결할 방법은 도박밖에 없었습니다. 리핑핑은 오른손으로 돈 봉투를 집어들고 왼손 발에 걸어둔 핸드백에 돈 봉투를 쑤셔 넣었습니다.
루오는 활짝 웃으며 호텔 객실로 안내했습니다. 그 이후로 루오는 그녀에게 돈을 빌려주며 대가로 관계를 했고, 루오는 빌려주는 돈 액수가 갈수록 커지자
이제, 이제 나도 자영증 하나 써줘야겠어. 나도 언제까지 이렇게 빌려줄 수만은 없잖아. 나를 못 믿겠다는 거야? 자영증. 난 그렇게는 못하겠어.
루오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그, 그럼 애 하나만 낳아주면 빚은 없던 걸로 해주지.
리핑핑은 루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이 낳는 문제로 계획 세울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오늘 저녁 술 한잔 하자며 리핑핑의 숙소로 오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들떠있던 루오는 그녀 방에 들어서자 로맨틱한 분위기에 감동했고 술 한 잔, 한 잔이 너무 달콤했습니다. 유난히 친절한 그녀의 호의에 감동했고 술 몇 잔 마신 루핑은 몸을 가눌 수가 없었습니다. 소파에 널브러진 루핑. 리핑핑은 중얼거렸습니다.
돼지 새끼, 처먹을 대로 처먹고 더 처먹으려고?
리핑핑은 루오보를 왼손 손등으로 툭툭 쳐봤습니다. 그는 일어날 리 없었습니다. 루오는 리핑핑이 이미 병원에서 가져온 마취제를 술에 타놨기 때문입니다. 리핑핑은 미리 준비해둔 핸드폰 충전기의 줄을 양손으로 쭉 당겼습니다. 그리고 루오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실에서 전화가 빗발칩니다. 하수구물이 역류해서 설거지를 못하겠으니 하수구를 점검해달라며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관리실은 시청 하수도과에 연락했고 하수도과에서는 아파트 이외의 지역이 본인들 관리 지역이지 관내에서 수리는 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주민들은 그럼 법대로 해보자며 어디가 막혔는지 알아보자고 했습니다. 급기야 주민들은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 조사 중 아파트 삼 층 하수관에서 막혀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청 직원들은 오해가 풀렸다며 돌아갔고 경찰들도 이것으로 오수 역류 사건은 해결이 된 것 같아 다행이라며 철수를 준비했습니다. 하수구 정비업체 직원들이 하수관을 파 내려가던 중 고기 덩어리 하나를 건져냈습니다. 그 아래 조그만 고기 덩어리가 또 하나 있었고 그렇게 수십 개의 육류로 보이는 덩어리들이 나오던 중 수리공은 이상한 듯 한 물체를 들어봤습니다. 뼈다구 같은 물체에 살점이 붙어 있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니 고기 끝에 손톱 같은 것이 달려 있었습니다. 손가락이었습니다. 사람의 손가락이었습니다. 손가락을 집어든 수리공은 쏜살같이 아파트 아래로 도망갔고 철수를 준비던 경찰은 사고를 직감하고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경찰은 사람의 덩어리로 확정하고 과학수사대를 불렀습니다. 수사대는 하수관을 파보았습니다. 이천오백 조각, 덩어리로 이천오백 조각이 나왔습니다. 경찰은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아파트 주거인들을 모두 조사했습니다. 분명 하수관이 막혀있는 곳의 위쪽 어딘가에 범인이 살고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아파트 주민 중에 실종자는 없었고 시체는 아파트 주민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디엔에이 조사 후 루오우 시신임을 확인하고 아파트에 거주 중인 리핑핑을 검거했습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경찰은 그녀에게 시체를 어떻게 처리했냐고 묻자 그녀는 루오우 시체를 부위별로 썰어서 냄비에 삶았다고 했습니다. 그런 뒤 메스로 아주 잘게 조각낸 뒤 버렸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버린 것이 그만 하수구에 맡긴 것 같아 아쉬웠다고 합니다. 경찰은 증거를 찾기 위해 그녀의 집안을 뒤지던 중 침대 밑에서 미처 처리하지 못한 잘려진 루후 두 다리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법원은 일 심에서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현재 그녀는 항소하였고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